여기는 하빈 동곡교차로입니다. 크로스 되는 건 아니고 이제 삼각길인데, 이 길로 가면은 칠곡과 석적으로 바로 한 걸음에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이 동곡교차로에서 이제 성주 가는 길로 이어지죠. 이 길은 강변대로입니다. 강변대로. 뭔 강변대로인가 하면은 낙동강입니다. 낙동강. 낙동강 동쪽변 대로입니다. 아직 강이 나오지 않았죠. 지금 좌측의 산을 휘감아서 낙동강이 이제 있습니다. 요 길에 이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만 가게 되면은 좌측에 낙동강이 있습니다. 낙동강변대로입니다. 아, 그냥 강변대로죠. 낙동강변에 있다는 거죠. 선남면, 그리고, 어, 하빈, 그리고 이제 다사 하빈을 해서 칠곡 왜관으로 가려면은 이제 이 강변대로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강이 우측에 보이는데, 음, 여기서부터는 계속 강변을 따라 가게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낙동강이 넓게 보입니다. 낙동강변에는 이제 자전거길이 있죠. 강둑을 따라서 지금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안 보이네요. 어, 한 사람 있습니다. 맞은편에서 한 사람 오고 있습니다. 아, 산책 나온 사람도 있네요. 애들 데리고.
강둑에 차 세울 데가 있나? 아, 뭐 강변에 차를 세우고 좋습니다. 요즘 뭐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 가지도 못하고 이 강변에 애들 데리고 산책하는 건 좋죠. 오늘 날씨가 포근합니다만은 해는 뜨진 않았습니다. 강변대로를 따라서 이제 우측으로 공단들이 보이네요. 이게 왜관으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왜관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일, 이, 삼 단지가 있고, 왜관 산업단지에서는 또 이렇게 경부고속도로와 가깝죠. 칠곡 물류센터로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우측으로 낙산교차로인데 우측으로 가게 되면 왜관 산업단지 일, 이, 삼 단지가 있고, 그 바로 지나면은 그 칠곡 물류센터와 고개 칠곡 물류센터 아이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로 바로 그 물류가 가능하죠. 계속 직진을 해서 강변 따라 계속 직진을 하면서 왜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측에는 이제 왜관 산업단지가 있다는 거죠. 왜관 산업단지가 이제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가 있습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는 것이 일 단지고 그 너머에 이 단지가 있습니다.
강변 따라 쭉 길게 일 단지가 이어지네요. 이 그 중간에 낙산초등학교가 보였습니다. 음, 주거지도 있다는 것이죠. 지금 달리는 곳은 강변대로입니다. 좌측에 낙동강을 끼고 있습니다. 음, 지금 또 그 우측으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이거는 왜관 아이씨 쪽으로 가는 길이고, 왜관 지방산업단지를 어, 가로질러서 왜관 아이씨 쪽으로 가게 됩니다. 우측으로 돌아서 우회전을 하게 되면은 바로 왜관 산업단지고, 그걸 가로질러서 가면은 왜관 아이씨인데 뭐 불과 오 분 거리입니다. 낙동강변 쪽으로 이렇게 산업단지들이 많이 있죠. 저는 고가도로를 타고 바로 왜관으로 바로 진입하겠습니다. 지금 그 하빈 동곡 교차로에서 지금 왜관 쪽으로 왔습니다. 하빈 동곡 교차로에서, 하빈 동곡은 이제 성서계대에서 다사를 지나서 어, 낙동강 가기 전에 있죠. 육신사가 있고, 어, 손칼국수집이 유명한 하빈 동곡에서 지금 왜관까지, 현재 왜관이 눈앞에 보입니다. 눈앞에 보이는데, 음, 왜관이 눈앞에 보인다는 것은 이제 그 제이 왜관교가 보인다는 거죠. 제이 왜관교가 저 멀리 보입니다. 그 제이 왜관교가 멀리 보이는데 현재 시간이 이제 팔 분 삼십 초가 걸렸습니다. 자, 제이 왜관교가 보이는데 이제 그, 어, 제이 왜관교로 바로 올릴 수는 없습니다. 왜관으로 들어가서 올려야 됩니다. 일단 우측으로 빠져서 왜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것이 제이 왜관교고 또 성주로 들어가는 길이죠. 제이 왜관교까지 이제 구 분 삼십 초가 걸렸습니다.